재밌는 친구예요. 네, 안녕하세요, 가입니다. 오늘 신두리 다시 왔고요. 오늘 요전에 파도 때문에 제대로 못해갖고, 그래도 오늘 파도가 좀 적어서 다시 한번 와봤어요. 제대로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단은 오늘도 열심히 해루질 해볼 거고요. 오늘도 고고입니다. 네, 신두리 오늘은 과연 어떤 조과를 저에게 남겨줄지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. <laughs> 물은 아직 다 안 빠졌고요. 여기가 일단은 어느 정도 빠져야 돼요. 물 안 맞으면은 여기는 안 나오더라고요. 뭐 명주조개야 그냥 쓸려 오는데, 지금 제가 여기서 주력으로 노리는 게 골뱅이하고 개불이니까요. 일단은 물이 좀 빠져야 됩니다. 개불 보이죠? 개불은 한 번, 두 번, 그리고 쭉. <laughs> 오늘의 첫수 들어가. 이렇게 물결이 있는 곳에도 개불이 있습니다. 없는 거 아니에요. 다만 물결 때문에 아무래도 민무늬로 되어 있는 땅보다는 보기가 힘들 뿐 다 있습니다. 네, 여기도 있고요. 개불은 한 번, 두 번, 그리고 쭉 이렇게 나와요. 예, 개불은 한 번, 두 번, 그리고 쭉 나옵니다.
이번 파도에 지형이 살짝 바뀐 것도 같습니다. 날씨가 워낙에 안 좋았었기 때문에 조금 바뀌었어요. 네, 드디어 나왔죠? 골뱅이 쌍입니다. <laughs> 나 골뱅이다 하죠? 또 나와라. 이래야 되거든요, 여기가. 올라오죠? 두 번, 그리고 쭉. 물 빠지면서 개불이, 개불이? <laughs> 누구 이름 같네요. <laughs> 개불이 보입니다. 하나 더 있고요. 한 번, 두 번. 네. 탑에. 네. 엄청 작아졌어요. 네, 여기도 있죠? 개불은 한 번, 두 번. 네. 찾아냈습니다. 네, 다시 보이고요. 개불은 한 번, 두 번, 쭉. 네. 한 방에 보였는데 몸이 자동으로. 네, 제가 지금 극초반에 왔었고 지금 후반이거든요. 후반 물때인데 그 사이에 파도가 엄청나게 쳤죠. 네, 오늘 1월 4일인데 지형이 바뀌었습니다. <laughs> 지형이 뭐 바뀌는 거는 흔히 있는 일인데 지금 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바뀌어서 뭐 다음번 물때 때 물결 무늬가 다시 사라질 수도 있는 거니까. 뭐야 이거? 에? <laughs> 얘 뭐죠? 특이한 녀석. 얘 뭘까요? <laughs> 나중에 이름 좀 알려주세요. 랍스타인가? <laughs> 아무리 봐도 랍스타인데? 작아서 그렇지. 랍스타도 나옵니다. 개불은 한 번, 두 번, 세 번, 그리고 쭉. 이 자식이 빨리 도망가고 세 번까지 봤네요. 네. 아, 골뱅이 오랜만에 발견했어요. 나와. 아휴. 물 좋을 때는 못 들어오고 여기 누나 갖고 못 왔거든요. <laughs> 물 좋을 때. 아까 저 아주머니가 호미를 열심히 뭔가 잡으시더니 골뱅이 다 캐가셨어요. <laughs> 아, 이거 개불구멍
3, 2, 1.
한 번, 두 번, 세 번, 오케이. 나와요. 바다가 좀 안정이 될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꽃지도 똑같지만 <laughs> 파도가 워낙 세서 바다가 뒤집어졌잖아요. 네. 뒤집어지고 난 다음에는 <laughs> 어째 구멍이 없어요. 다 갈매기 밥 된 것 같아요. 개불도 개체수가 확 줄었고, 골뱅이는 쓸려다니다가 다 <laughs> 주워간 것 같고. 아, 못 온 게 아쉽네요. 여기 타이밍입니다. 타이밍. <laughs> 그래도 배불은 한 번, <clears throat> 예, 두 번 나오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, 네, 해루질은 타이밍입니다. 많을 거라 예상을 하고 왔는데 이미 다 주워가신 뒤에 <laughs> 오면은, 네, 지금 저처럼 돼요. 아무리 포인트가 좋아도 그렇습니다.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네, 오늘 최종 조과고요. 네. 야심차게 기대 크게 하고 왔는데 <laughs> 망했어요. <laughs> 꽃지도 파도가 세니까 개불구멍이 안 보이더니 여기도 개불구멍이 별로 안 보이고 꽃지도 골뱅이가 안 보이더니 확실히 안 보입니다. 그냥 쓸려 다니다가 다 주워 가신 것 같아요. 아, 날씨는 어떻게 사람의 의지로 되는 게 아닙니다. 네, 주는 대로 받아야죠. 아쉬운 대로 명주 조금 캤고요. 캐다가 현타 와서 <laughs> 그만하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은 재미없었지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뿅.